해수 장관님, 예.
네.
최근에 중국이 한중 잠정 조치 수역 있죠? 예, 거기다 철골 구조물 세웠지 않습니까?
네네.
네. 자, 이 부분은 사실 어, 지금 중국이 서해 공정의 일환으로서 어, 이런 조치를 했다. 그리고 지금 외교적 분쟁이 이제 씨앗이 되고 있는데요. 그쪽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단순히 그러니까 어업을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다. 근데 그 중국 연안에 이제 고기가 잘 안 잡히는데 조금 나가면은 그 냉해 지역 그 바다 밑에 그 수온이 차가운 그 냉수 지대가 있는데 거기에서 연어를 자기네들이 이제 뭐 저 양육을 하겠다, 뭐 사, 그 양식을 하겠다는 거죠.
네. 네네.
그래서 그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그 핑계를 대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도 하나 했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에 설란 이 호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가서 접근해서 뭘 하려니까 그것도 막았고, 이 부분은 이제 사실 저 굉장히 외교적인 이제 분쟁의 그 어떤 접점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대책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제 외교적인 것도 있고 뭐 그런데 비례적인 그 조치를 한다고 치면은 그럼 우리도 그러면 비슷하게 뭔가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중국은 그 연어 양식을 핑계로 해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또 우리 해수부에서는 이런 만약에 비례적인 조치를 한다고 했을 때 여기에 대해서 뭐 준비되고 있는 게 있습니까?
지금 어, 중국 측에 대한 그 동향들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교부하고 관계부처하고 같이 지금 대응하고 있다는 말씀 우선 드리겠고요. 우선은 저희가 할 수 있는 방법들은 어, 대부분 다 이제 적용해서 가고 있는데, 예, 예를 들자면 해양과학조사뿐만이 아니고 그 양식장이 갖고 있는 특성들을 저희가 파악할 수 있는 장비들을 가지고 조사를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고, 두 번째는 대형 부위를 어, 비례대응 조치로 우리가 먼저 어, 선 조치한 바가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어, 조치 내용으로 말씀드릴 거는 좀 정보에 대한 제한이 좀 있습니다만은 적극적으로 어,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전에 그 비례 조치로 뭐 부유물을 했, 했다는 겁니까?
예, 그러니까 해양환경 조사부터 시작해서 어, 수충 조사할 수 있는, 정지할 수 있는 정지형 부위를 설치해서 거기에 있는 환경 조사부터 시작해서 어, 대응할 수 있는 조치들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더 이상 토론하실 위원님 안 계시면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칠 항, 팔 항, 십이 항, 십사 항, 십오 항, 이십 항 및 이십삼 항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육 항, 제구 항부터 십일 항까지, 십삼 항, 십육 항부터 십구 항까지, 이십일 항 및 이십이 항은 전문위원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그 외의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송미령 장관님, 강대영 장관님, 김용진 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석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아니, 치셨는데. 예, 예. 나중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박지원 의원님은 시간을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네. 질문을 안 하신 걸 감사드립니다. <laughs>